부침개 만들 때 빠지지 않는 재료인 애호박은 가늘고 길게 썰어주세요. 굵으면 익는데 오래 걸리고 식감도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향긋한 향을 추가해줄 깻잎은 열 장 정도 돌돌돌 말아서 가늘게 채 썰어줄게요. 이 두 가지가 함께 들어가야 궁합이 아주 찰떡입니다. 추가로 매콤한 청양고추도 두세 개 정도 넣어주시고 쪽파도 약간 넣어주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소금 반 스푼을 넣어서 채소에 밑간을 해주시고요. 여기에 부침가루 세 스푼과 튀김가루 세 스푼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일 분 정도 잘 섞어주시다 보면 하얀 가루가 전혀 보이지 않고 뭉쳐질 겁니다. 그럼 바로 부쳐주기 전에 쪽파 약간과 다진 마늘 약간, 양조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, 참깨를 넣고 간단하게 초간장을 준비해 주신 후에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한 숟가락씩 나눠서 부쳐줍니다. 크게 만드는 것보다 작게 만들어 주셔야 바삭함이 살아있습니다. 이렇게 물 없이 호박전 만들어 보시면은 무조건 만족하실 수밖에 없는 맛있는 호박전이 완성될 겁니다.